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고등학교 배정이 이제 모든 아이들이 다 끝이 났고요. 이제 다들 교복을 맞추러 다 학교로 가고, 이제 대부분 얘들이 이제 교복을 맞춘 가운데 저도 오늘 드디어 고등학교로 교복을 맞추러 갑니다. 제가 어느 고등학교로 교복을 맞추러 가는 건지를 끝까지 봐주시면 아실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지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는 240m 떨어져 있습니다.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어, 다들 차가 진짜 올라가네? 여기가 체육관이야? 어? 너무 작아.
아니, 이거 보시고요. 제대로. 이게 지금 100 사이즈거든요.
어머니, 아까 내가 요거 생활티 어떤 걸로 하실 건지. 그냥 지금 그거 여야.
고등학교 교복을 다 마쳤는데 벌써 밖에 보시면 어두워졌습니다. 한 거의 2시간? 아니지, 1시간 반 정도 거기서 서 있었던 것 같고요. 이제 약간 후기라고 할 거면 다리가 매우 아픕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지 않군요. 제가 간 고등학교는 말씀드렸다시피 가온고였습니다. 이걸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